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체대대장, 공대장.
중대장입니다.
아, 예, 역시 앞에서 물어보니까 말이 잘 나오네요.
음.
확실히 누군가 앞에 있으면서 상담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인생을 살았었는데 아무도 없이 카메라를 앞에 두고 말을 하니까 힘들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음. 아니, 누가 있으니까, 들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좀 더 신난다.
예. 그렇죠. 예.
중간이 어느 정도인지. 아, 사, 오 등급. 음.
음. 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하는 건 되게 어려운데, 오늘 저는 딱 이 질문을 정확하게 오늘 제가 통화를 했는데, 수시, 네, 지금.
음, 시작할 수 있나?
그래서 저는 단칼에 안 된다고 했거든요.
음.
하지만 정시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정시는 가능성이 있는데, 전제되어야 될 게 그래도 좀 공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도, 그동안 그 아이가 미래가 없어서, 이제 꿈이 없어서 공부를 하지 않았다가 공부를 조금 손을 대서 조금 뭐 성적이, 음, 영어도 조금 올라주고 뭐 탐구도 조금 올라주고 한다면 충분히 더 미래가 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실기를 엄청나게 잘하게 될 가능성을 기대하기보다는 눈높이를 조금 낮춰서 좀 실기를 중위권 정도 할 수 있는 대학, 예를 들면 뭐 한국체육대학교처럼 뭐 메디슨볼을 특출나게 잘하면 붙을 수 있는 대학처럼 자기만의 특색과 특징, 뭐 전공을 조금 살릴 수 있는 대학들을 좀 찾아서 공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진짜 중요한 게 소질과 적성과 재능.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운동을 시작하지 않았는데 이제 와서 운동을 시작한다라는 건 저는 운동에 그래도 어느 정도 재능과 자부심이 있는 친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그래도 시작하는 게 낫다. 뭐 시작하지 않으면 분명히 후회할 거니까. 뭐,
저는 진심 어리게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만약에 제 아들이 고삼 칠월 달쯤에 지금 이 시기에 딱 상담하는 것처럼 체대를 가겠다라고 하면 저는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이 정말로 왜 체대를 가려고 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재수를 해서라도 체대를 갈 생각이 있으면 지금 시작하는 게 맞고, 지금까지 성적을 올리려고 하다가 성적은 안 올라가고 인서울은 하고 싶고 운동은 안 되어 있고 지금이라도 그래도 인서울을 해보기 위해서 체대를 돌렸다라고 한다면 이제부터 고생 바가질 거예요, 아마.
음, 음,
그런데다가 좋은 결과를 얻기도 쉽지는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그런 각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러날 곳이 없거나 혹은 아니면 그래도 나는 체대를 한번 도전해볼래 라는 생각이 확실하다면 저는 어, 시켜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전적으로 동의하는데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불손한 의도를 가지고 운동을 시작했다.
음. 음.
그러면 한 달 안에 포기해요.
아, 그렇죠.
네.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음,
예, 백 퍼센트 칠월에 오면 지금 시기에 사 등급대다.
음,
희망은 있겠지만 한 달 안에 저는 그만두거나 동의, 동의합니다.
음.
예, 진로를 바꾸고 계획을.
진로를 바꿀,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고민할 문제가 아니고 그냥 일단 해봐라.
네. 그래서 학원 입장에서는 예언자가 아니잖아요, 저희는.
음, 음.
그러니까 일단 학생의 가능성을 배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진행해보고 한 달 후에 결정을 해보자.
그렇죠. 음,
근데 한 달 지켜보면 얘가 시즌까지 갔을 때 이 점수로 손해보지 않을지 아니면 이익이 될지 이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상담을 진행한다기보다는 저 일단 학원 다녀볼게요, 운동해볼게요 하고 한 달 후에 저에 대해서 판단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오히려 더, 어, 맞을 것 같아요.
그렇지. 음, 그렇지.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진짜 말 그대로 just do it이에요.
Just do it. 네.
예, 그냥 해보면 답이 나와요. 한 달 딱 해보면 답이 나오는데 또 그렇게 했을 때 진짜 상상하지도 못할 만큼 놀라운 잠재력을 갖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네.
진짜로 우리 경험상. 어, 얘는 뭐야? 하는 진짜 놀라운 아이들이 있고 한 달 딱 해보면 우리가 판단하기 전에 본인이 알아요.
음, 애가 판단.
그래서 저는 이제 엄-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학원을 갔다 왔는데 애가 표정, 표정이 어둡다. <laughs> 그러니까 뭐가 잘못 돌아가고 있는 거다. 음. 애가 웃어. 재밌대.
아,
아, 그러면 문제가 없는 거고, 애가 표정이 어두우면 그만둬야 되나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된다고.
음.
음.
그런데 한 달 지났는데도 또 애매한 애들은 또 한 달 더 가야 돼요.
그럼 한 번 더 가야죠. 어, 어.
그리고 또 한 달 더 가고 더 가고 하다 보면 나중에 희망 고문이 계속 진행이 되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때부터는, 그때부터는 좋아함.
좋아.
음.
아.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나오는 거죠. 이제 체육을 왜 하는가. 체육이 진짜 좋아서 하는 애들은 음. 애매할 때 버텨요.
그렇죠.
근데 체육을 안 좋아하고 대학을 가기 위한 방법으로만 생각한 친구들은 애매하면 버리죠.
힘들죠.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아마 와서 또 운동하다 보면 정말로 좋아하는 친구들은 여기에 이제 아, 자기의 어떤 적성을 찾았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그때부터 그 인간의 어떤 잠재력이 발현되는 거는 정말로 저희는 그런 친구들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정말 무시할 수 없어요.
음. 그렇죠. 동화가 되면서. 어, 맞아요. 음,
저는 턱걸이, 턱걸이 같은 경우도 빵개에서 한 달 만에 스물한 개 만드는 친구도 봤어요.
맞아요.
네.
음,
제멀도 이백이십 뛰었다가 삼 미터까지 가는데 한 달에 집에 안 가.
음,
그래서 퇴근 좀 같이, 퇴근 좀 하자고 빌었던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섣불리 판단하기에 정말 뚜렷한 답을 못 드려서 미안하지만 일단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저질러 보고 시작해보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자, 여기까지 하시죠. 자, 지금까지 체대장, 공대장.
중대장이었습니다.